안녕하세요. 칼럼 읽어주는 남자 카링남 한동하입니다. 한동하의 생생별곡 시작합니다. 오늘의 주제는 여성의 부종입니다. 유독 여성은 남성에 비해서 부종이 심한데요. 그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성은 특별한 질환이 없어도 일상에서 부종으로 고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남성도 부종이 있지만 유독 여성에게 흔하죠. 그렇다면 왜 여성의 경우 부종이 심한 것일까요? 먼저 여성의 혈관이 남성보다 약하기 때문입니다. 여성은 남성에 비해서 혈관벽의 탄력도가 떨어져 있고 혈관 투과성이 높기 때문에 압력이나 염증에 의해서 혈장 성분이나 수분이 쉽게 빠져나옵니다. 그래서 온종일 서 있거나 많이 걸은 날이면 중력의 영향으로 특히 다리나 손발이 많이 붓습니다. 여성에게 하지정맥류 환자가 많고 쉽게 피멍이 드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설상가상으로 남성에 비해서 혈압이 낮고 몸은 차며 예민한 성격과 불안, 스트레스도 혈액순환을 방해해 몸을 잘 붓게 만듭니다. 여성은 임신으로 인해 심한 부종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특히 생리전 증후군의 증상으로도 부종이 나타나는데 생리 직전에 에스트로겐이 많이 분비되면서 일시적으로 칼륨과 마그네슘 배출은 촉진하고 반대로 나트륨과 수분 배출을 막아서 부종을 유발합니다. 아마도 출혈로 인해서 지나친 체액 손실을 조금이라도 줄이기 위한 생리적인 작용일 수 있습니다. 잠을 푹 자지 못한 것도 원인이 됩니다. 우리 몸은 깊은 수면 중에 해독 기능을 높여서 수액 대사를 통한 배출 기능도 좋아집니다. 수면장애는 이러한 신진대사를 떨어뜨리기 때문에 체액이 저류해서 몸이 붓게 되는 것이죠. 날이 덥거나 습도가 높은 날 밤에는 더 많이 붓습니다. 높은 온도와 습도는 팔다리로 가는 말초혈액에 과도한 충혈을 유발하고 압력을 높여서 순환장애를 일으키기 때문입니다. 특정 연구 결과를 보면 여성 중 수면 무호흡 증후군이 있는 경우 특히 다리 부종을 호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원인은 바로 수면 중에 호흡곤란으로 인해서 혈중 산소 농도 저하였습니다. 산소 농도가 낮아지면서 보상작용으로 심박출량을 증가시킨 결과 말초혈관이 확장되면서 말초 부종이 나타나는 것으로 분석됩니다. 또한 몸이 붓는다고 물을 잘 마시지 않는 여성들이 많은데 만성탈수는 부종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만성탈수에 의한 부종은 활동 중에는 심하지 않지만 휴식 중이나 잠을 잘 때는 세포나 혈관 안에 수분이 밖으로 빠져나와서 부종을 유발합니다. 만성탈수로 인한 부종은 역설적이게도 더 많은 양의 물을 마시면 해결됩니다.
탄수화물 섭취도 부종에 영향을 주는데요. 탄수화물은 이름 그대로 탄소와 수분이 결합되어 있는 것입니다. 탄수화물을 일시적으로 끊으면 에너지 대사 과정에서 수분도 빠져나가기 때문에 붓기도 줄어듭니다. 마치 빠르게 살이 빠진 것 같지만 사실 수분만 빠져나간 것뿐입니다. 그래서 탄수화물을 다시 섭취하면 수분량은 빠르게 늘어나 체중이 회복됩니다. 반대로 단백질 섭취는 부족해지면 붓습니다. 이 경우는 다이어트를 하는 여성들에게 흔하게 관찰되는데 혈중 단백질 성분인 알부민 수치가 낮아지면 농도를 맞추기 위해서 삼투압 차이로 혈액의 수분을 혈관 밖으로 내보내 부종이 생깁니다. 간질환이나 단백뇨가 심한 신장질환의 경우 나타나는 부종도 마찬가지로 알부민 부족입니다. 평소에 물을 적당량 마시고 음식도 약간 싱겁게 골고루 섭취한다면 부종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또 틈나는 대로 스트레칭하고 가볍게 걷기 등 땀나는 정도로 하는 운동도 좋습니다. 낮 동안 한 번쯤 아무 생각 없이 편히 누워 중력의 영향을 피해 쉬는 것도 필요합니다. 고민이나 걱정할 것 없습니다. 현저하게 심각한 부종이 아니라면 스스로 원인을 제거해서 관리할 수 있습니다. 경미하거나 일상적인 부종은 질병이 아닌 삶의 일부일 수 있죠. 특히 여성에게 더욱 그렇습니다. 이 칼럼을 생활부종을 안고 사는 여성들에게 전합니다. 잘 들어보셨죠? 그럼 오늘의 한동하의 생생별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청취해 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